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사월 이십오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이 욥에게 뭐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이 전문 용어로 이, 이 쫑크를 준다고 표현하죠. 좀 상스러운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이십일 절에 아마도 네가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여러분, 이 말이 그래 네가 나이가 많으니까 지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냐면 십구 절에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나 어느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 여기서 광명과 흑암은 창세기 일 장에 쓰였던 그 첫째 날에 하나님 창조하셨던 빛과 어둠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 이 창조 때에 빛이 어디로 갔고 어둠이 어디로 갔는지 네가 나이가 많으니까 네가 알지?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약간 욥을 비꼬는 듯한 그러한 재밌는 본문입니다.
네가 아마도 알 거야. 그때 네가 태어났지 않느냐. 네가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태초 일까지 네가 알 거야 라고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계속 예수님이 자연현상을 주관하시는 분, 예수님의 창, 하나님의, 하나님이 자연현상으로 주관하시며 창조주시라는 것을 계속 드러내면서 이십육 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적인 자연의 섭리적인 은혜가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없고 광, 사람 없는 광야에는 비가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인간 입장에서 보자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적인 은혜, 자연에 담겨든 그 은혜가, 하나님의 섭리가, 그 은혜가, 자비가 자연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물론 하나님 옛날에 고센 땅에만 축복하시고 또 여기는 비가 오고 여기는 비가 안 오고 여기는 해가 비치고 여기는 해가 비치지 않고 그런 예시들이 성경에 있습니다만은 그런 특별한 예시들을 제외하고서는 하나님이 자연 속에 모든 그 섭리 안에 자비가, 그 자연을 보면서 비를 보면서 오늘 또 비 오네 라고 느끼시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자비가 쏟아지는구나 라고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이 자연의, 자연 속에 있는 또한 은혜를 말씀하시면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두 번이나 지혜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내가 이 지혜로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다. 네가 보기에는 그냥 산, 별도 그냥 있는 것 같고 자연도 그냥 있는 것 같고 구름에까지 넘치는 물을 내게 덮이게 하지 않는 것이 그냥 된 것 같고 번개도 이 모든 눈앞에 있는 자연현상이 그냥 일어나는 것 같지만 나의 지혜로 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사십일 절 말씀이 오늘의 핵심 말씀입니다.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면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여기에 까마귀 대신 욥의 이름을 넣는다면 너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너 욥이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해 줄 수 있는 네가 누구란 말이냐? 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을 뭐라 하시는 것 같은 투로 계속 이야기하시지만 군데군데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이 계속 계속 드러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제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묵, 말씀을 저는 묵상하는 가운데 제가 느낀 한 가지는 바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욥은 얼마나 감사할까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보면 그럴 때가 있죠. 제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마음을 쏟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 그게 뭐라도 말씀하시면 좋겠는데 아무 말씀이 없으신 그때, 내가 특별히 문제가 있을 때 욥처럼 너 이런 죄 때문에 내가 이런 벌을 내리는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금방 회개라도 하고 그, 그것을 회개하기 위해서 또 그것이 만약에 중독적인 죄라면 그것을 끊어버리기 위하여 노력하고 금식도 하고 무엇라도 할 텐데, 금식을 해봐도 무언 짓을 해봐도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것 같을 때 차라리 혼내기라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을 때, 그런 상황이 아마 욥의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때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욥의 소식을 듣고 온, 온 세 친구들이 일주일간 아무 말 없이 욥을 위하여 애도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일주일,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주 한 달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를 때까지 욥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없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답답해 미칠 것 같은 욥에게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어제 오늘 본문을 볼 때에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그냥 유명한 목사님 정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나라의 대통령이 저에게 전화를 와서 어, 김예준 목사님 이러이러이러합니다라고 얘기해 주신다면 그것이 제 삶에 크나큰 영광이겠죠. 아마도 제 친구들한테 가서 야 아니야, 대통령이 나한테 전화했다. 또 저희 학생들, 또 저희 친구들, 또 저희 청년교회 가족들에게 대통령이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자랑스럽게 이렇게 얘기하겠죠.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존재가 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우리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아무나에게 값없이 그냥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값없이 말씀하고 우리는 그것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것일까요? 아시다시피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보혈, 그 피의 보혈의 대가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그 장막이 허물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서 담당 죽으심으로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귀중하게 여기면서 그 성령을 소멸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욥에게 계속 뭐라 하시는 것 같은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 군데군데마다 사람 없는 곳에 광야에 비를 내리시고 모든 자연을 지혜로 이끄시고 까마귀조차 긍휼함을 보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도 긍휼함을 보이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긍휼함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녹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시원케 하는 그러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